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8월 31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안내문 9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. 지금 비트가 생각보다 자리를 잘 유지해주고 있거든요. 근데 알트코인들도 막 올라가려고 하는 게 보인단 말이죠. 이렇게 스택스, 비트코인캐시, 도지코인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은 차트가 많이 보인단 말이죠. 뭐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데 몇몇 개 보이죠. 이런 게 출발 직전인 게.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이렇게 불기둥 올라오는 거는 하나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제 많이 올랐던 거 차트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많이 오른 거는 이렇게 조금씩 영향을 받고 있다. 스택스는 예외고 셀로는 오히려 더 올라갔네요. 예. 일단 그래서 꼬꾸라진 세이는 빼겠습니다. 즐겨찾기 빼고, 그리고 오늘 또 많이 올라간 거 한번 보면 비트토렌트는 이건 많이 오른 거 아닙니다. 그냥 바코드만 찍고 있어요. 아이오타가 좀 갑자기 올라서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하루 동안 10%도 못 올랐다. 네. 그렇게 오늘은 뭐 즐겨찾기 할 정도로 괜찮은 코인은 없네요. 많이 오른 게 없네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 흐름이 좋았던 코인들 거래 대금도 좀 붙어있고 흐름이 좋았던 이 비트코인 캐시랑 스택스, 도지코인 이것만 간증 코인으로 해놓겠습니다. 아직은 진입할 때가 아니에요. 아직은 단타할 때가 아니다. 왜냐? 이게 비트코인이 한번 쭉 올라간 이후로 계단이 없단 말이죠. 예를 들면 그림을 그려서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올라갔잖아요. 올라가서 버티고 있는 자리가 여기다. 그러면 계단을 하나, 여기가 첫 번째 계단, 여기가 두 번째 계단이겠죠. 여기서 또 이런 그림이 나오고 세 번째가 나올 때, 이 나오기 두 번째에서 세 번째로 갈 때나 세 번째가 나왔을 때 진입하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. 떨어지더라도 밑에서 이렇게 방어를 두 칸이나 해주기 때문에 안전 라인이 있고 또 두 번째에서 세 번째 사이에 진입하면, 근데 이렇게 제가 무조건 올라가는 식으로 만들었지만 분명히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한 시간봉에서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일봉에서는 이런 그림을 그릴 거예요. 그러니까 한 시간봉도 저는 잘 보는 편이지만 제가 말한 이 계단 3개는 큰 그림을 보고, 일봉을 보고 결정하라 이 말입니다. 주봉은 또 이런 계단이 나오려면 몇 주가 지나야 되기 때문에. 아니다. 일봉이 아니라 한 시간봉으로 봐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잠에 취해가지고 잘못 말한 것 같아요. 한 시간봉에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나오게 되는데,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뭐라 해야 되지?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그냥 저는 긍정적으로 이렇게 계단을 만든 거고, 이 와중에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서 계단을 만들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계단 한 칸, 두 칸, 한 칸, 두 칸. 그러니까 내려가는 구간도 이렇게 있다. 이렇게 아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지만 지금은 계단이 한 칸이 형성되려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계단 한 칸이 형성되다가 꼬꾸라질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. 그렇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다. 물론 저희가 앞에서 즐겨찾기 했던 이 출발 직전 코인들, 더 갈 것 같은 코인들, 물론 차트가 좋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어요. 아니, 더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개미들, 딴 사람들이 봐도, 개미들이 봐도, 딴 사람들이 봐도 차트가 좋아 보이니까 이런 거에 투자를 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한 패턴 늦게 들어가더라도 안전한 구간에서 들어가자. 늘 말하던 거죠. 이것만 잊지 마세요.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렇게 잘 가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뭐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. 반반 가는 거 아니냐. 근데 어차피 할 거 저희는 좀 안전한 데서 조금 먹더라도 확실한 데서 들어가자 이 말입니다. 제 말은. 알겠죠? 그러니까 너무 욕심을 내려 하지 마라. 지금 이제 갓 회복하는 추세고, 이제 뭐 저는 비트코인이 1억 간다 생각하고 투자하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지금도 엄청 싼 거란 말이에요. 3700이면.
근데 비트코인이 이렇게 잘 만약에 1억까지 갔을 때 알트코인들 펌핑이 오겠냐 안 오겠냐? 올 거다. 근데 그 펌핑이 얼마나 오느냐, 이것도 좀 중요하긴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도 같이 투자하고 있는 거고 비트코인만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니다. 일단 제가 9월 27일까지만 이 유튜브 계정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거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하루하루 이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리고 있지만, 남들 같았으면 지금 뭐 다 진입해라 괜찮다 이렇게 진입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좀 보수적으로 좀 투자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같이 익혔으면 좋겠어요. 마인드 컨트롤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남들 다 들어갈 때 들어간 게 아니라, 진짜 내가 조금 먹더라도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에서 들어가는 게 낫거든요. 예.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보면 어제 제가 이렇게 말했었죠. 1시간 봉에서 여기를 뚫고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하다. 계속 뚫으려 한다. 여기서도 여기서도. 그래서 결국 한 번 더 내려왔고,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보면 이렇게 내려온 게 보이긴 합니다. 확대해서 보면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위로 올라간 자리는 잘 버텨주고 있지만 이 매물대가 3700짜리가 계속 뚫리고 있기 때문에 좀 불안한 감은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러니까 올라가면 좋겠지만 떨어지더라도 너무 뭐 낙심하지 말자. 그리고 매물대 같은 경우도 어제랑 뭐 크게 다를 게 없어요. 밑으로 혹시 다시 떨어진다면 3560, 그 밑에는 3325, 위로 올라간다면 4000, 그 위에는 4130까지 열려있다. 그리고 주봉을 보더라도 일봉을 보더라도 밑에서 올라간 자리는 좋아요. 예, 병목도 오기도 했고, 하지만 전고점 대비 아직 반토막도 회복 못 해준 구간이기 때문에 계단식 하락이 충분히 다시 나오면서 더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는 보수적으로 투자해야 된다. 알겠죠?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. 즐겨찾기 해놓은 거는 그냥 넘어갈게요. 왜냐? 그냥 시장 흐름 파악용으로 한 거기 때문에. 샌드박스는 오히려 더 떨어지고 살짝 더 조금 올라온 느낌이 있습니다. 셀로는 장기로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. 디센트럴랜드도 좀 하락했다가 다시 또 자리를 잡아주려 하고 있는데 샌드박스보다는 오히려 좀 자리는 괜찮습니다. 폴카닷은 어제도 말했지만 다른 게 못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아직 더 떨어지게 되면 아직 떨어질 구간이 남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갖고 가야 되지, 아, 내 것만 떨어지네. 아, 큰일 났네. 이렇게 생각할 때가 아니다. 이게 다른 거 안 올라갈 때 올라갔으니까 어제도 말했다시피 키높이를 맞추는 거거든요. 먼저 올라간 코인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고 안 올라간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는 거니까 절대 뭐 이거 팔고 다른 거 살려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엔진 코인이 그나마 좀 덜 떨어지고 회복도 좀 해주고 전체적인 흐름이 뭐 그렇게 많이 오르는 건 아니지만 좀 그렇게 보이긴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크게 큰 움직임이 없어요. 비트코인 알트코인이라서 비트코인보다 회복력은 좀 낮은 거 어쩔 수 없고, 비트코인보다 떨어질 때 더 떨어지는 거 어쩔 수 없다. 비트코인은 뭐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한 4분의 1? 어떻게 보면 엔진코인이 지금 가장 잘 따라가지고 있는 거죠. 예. 그리고 샌드박스나 폴카닷이 제일 못 따라가지고 있고. 하지만 이대로 하락이 계속 온다면 어제도 말했지만 비트는 상승하는데 내 코인들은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? 추가 매수할 준비를 같이 해야 된다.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돈을 계속 막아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오늘 영상은 뭐 딱히 뭐 말할 것 없이 즐겨찾기 해놓은 비트코인 캐시, 스택스, 도지코인은 단타라고 알려드린 게 아니라 시장 흐름 파악하려고 한 거니까 이게 갑자기 조금 막 더 오르거나 불기둥이 올라오더라도 추격 매수하려 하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